안녕하세요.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포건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할 부분이 있어서 접속을 했습니다. 포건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데, 나중에 악세사리 개량을 하시려면 재료가 필요한데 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술잔이라는 개량 아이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재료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다 보니 술잔 자체가 거래소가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통합거래소를 보면 검색어로 술잔, 물량이 있는 것이 말라버린 달빛을 기울인 술잔만 물량이 있고 나머지 것들은 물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허리띠를 방어 쪽 개량을 해야 되는데요. 고독한 파도가 담긴 술잔 같은 경우에 진노하는 밤의 조각 오크캠프에서 구하고요. 어, 눈물짓는 밤의 조각, 요게 이제 포건에서 구해야 되는데 만만하지가 않아요. 조금이라도 눈물짓는 밤의 조각을 구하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오늘 촬영을 하고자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서버는 엘비아 서버로 오셔야 되고요. 일일 퀘스트 꼭 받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데르닐 농장이고, 데르닐 농장 주인에게 일일 퀘스트 세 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사냥 가이드 보여드릴 때마다 항상 먼저 보여드리는 거 있죠. 사냥터 정보, 엘비아의 영역, 늪지 포건, 반복 의뢰 일일 퀘스트 세 가지를 데르닐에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꼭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늪지 포건은 공격력 이백육십 이상, 방어력 삼백삼십 이상이라고 나오네요. 가끔 가다가 대빵이 나오거든요. 그 강한 녀석이 나오니까 방어는 조금 더 챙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일단 사냥터를 먼저 알려드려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알려드렸던 사냥터는 지도에서 보면 남쪽 늪지대를 알려드렸어요. 남쪽 늪지대가 경쟁이 심하지 않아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조금 고급이 되면 북쪽 늪지대로 가야 됩니다. 이 북쪽 늪지대로 가보시면 알겠지만 밀실도 북쪽 늪지대에 만들어져 있어요. 사냥하실 땐 가능하면 밀실로 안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북쪽 늪지대를 찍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북쪽 늪지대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북쪽 늪지대에 약간 앞에서 제가 멈췄습니다. 맵으로 보면 지금 북쪽 늪지대 거점 관리인 위치가 제가 지금 마우스 올려놓은 곳인데요. 그 거점 관리인까지 이렇게 물이 없는 땅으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땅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지금 제 앞에 버드나무가 한 그루 보이잖아요. 요 버드나무, 요 버드나무를 기준으로 더 이상 안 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여기서 조금만 더 앞으로 나가면 앞에 몹들이 어그로가 끌립니다. 그래서 너무 앞으로 안 나가시고 이 버드나무 있는 요 바위, 버드나무 있는 바위에다가 말을 파킹해 두십시오. 그리고 야영지는 조금 앞으로 가서 야영지를 설치하십시오. 그러면 아, 이쪽은 지금 제가 사냥하고 있습니다 라고 표시하는 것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주문서 별채 버프 받으시고, 저 같은 경우는 말 버프도 받고요. 아, 제가 여기서 지금 안내를 드리려고 했는데 다른 분이 사냥을 하고 있어요. 야영지를 안 펼쳐놓고 사냥을 하고 계신데요. 다른 서버로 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서버를 이동해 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다른 분이 사냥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먼저 야영지를 펼치겠습니다. 이곳에서 사냥할 때의 핵심은 뭐냐 하면 별사탕 위주로 잡으시는 거예요. 투르발과 별사탕 위주로 잡으면서 잡템도 많이 구하고 술잔 재료도 많이 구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거죠. 그리고 남쪽 늪지대보다 북쪽 늪지대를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 한 시간 똑같이 사냥을 했을 때 남쪽 늪지대에서는 거대 포건을 잡는 퀘스트를 완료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근데 북쪽 늪지대는 거대 포건 잡는 퀘스트 완료가 거의 돼요. 그래서 북쪽 늪지대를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잡으시는 루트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뭐를 위주로 잡으라고요? 맞아요. 별사탕, 투르발 위주로 잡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뭔진 모르겠는데 식량 건조시키고 있는 곳 보이시죠? 이쪽 근처에 별사탕이 거의 두 마리씩 이렇게 두 마리씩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식량 건조대 위주로 잡으시면 좋아요. 일단 돌아볼게요. 식량 건조대 위주로 거대 포건, 아 죄송합니다. 별사탕 위주로 잡으신다고 보면 됩니다. 잡으실 때 별사탕 위주로 잡는다. 별사탕은 놓치지 않도록 신경 쓰시고요.
투르발 있으면 투르발부터 먼저 잡으십시오. 잡고 보면 건조대 있는 게 보이시죠? 건조대 있는 데로 가보시면 여기 또 두 마리들, 별사탕 두 마리 있는 거 보이시죠? 저렇게 공중제비하는 녀석들, 공중제비하는 별사탕 있는 곳에서 별사탕만 잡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저 앞에 보면 또 식량 건조대 보이죠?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별사탕 두 마리 있죠? 맞습니다. 별사탕 두 마리 잡습니다. 건조대 위주로 잡으시면은 별사탕을 많이 잡을 수 있어요. 투르발 있으니까 투르발 잡아줄게요. 사냥하시면서도 피브이피 콤보 연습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또 식량 건조대 보이죠? 앞으로 쭉 가서 여기도 별사탕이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면 여기는 건조대는 없고요. 별사탕 한 마리 있습니다. 모든 건조대에 별사탕이 두 마리 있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건조대에 별사탕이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별사탕 위주로 건조대 쪽으로 잡으라고 안내 드리는 겁니다. 여기도 별사탕이 있으니까 잡고 갈게요. 투르발에 알아서 와주네요. 투르발이 생각보다 어그로 범위가 꽤 넓더라고요. 그래서 투르발은 그냥 다른 별사탕들 잡다 보면 와서 죽어주니까요. 가볍게 잡고 가시면 됩니다. 이 앞에 또 건조대 보이죠? 건조대로 가면 별사탕이 예쁘게 두 마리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 잡고 나시면 요 앞에 건조대가 있는데 여기는 별사탕이 한 마리밖에 없어요. 두 가지 갈림길이에요. 물길을 따라서 쭉 갔다가 언덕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요. 여기서 바로 언덕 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짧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언덕 쪽으로 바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 건조대 보이죠? 네. 별사탕이 저기까지 해서 두 마리 있습니다. 여기도 별사탕 놓치지 않게 잘 잡고 가셔야 돼요. 어그로가 지금 조금 늦게 끌려가지고 잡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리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미니맵을 안 켜고 하고 있어서 보이진 않는데 미니맵을 잘 활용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미니맵을 한번 켜볼게요. 자, 미니맵으로 보면 별사탕이 어느 쪽에 있는지 다 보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별사탕이 많이 있는 곳 쪽으로 미니맵을 보면서 초반에는 이동하시는 게 좋아요. 높은 쪽 언덕으로 올라옵니다. 왜 그러느냐? 지금 제 앞에 저기 큰 돌무더기 보이죠? 투르발 나왔으니까 잡고 갈게요. 투르발은 최우선 잡는 몹입니다. 요 앞에 큰 언덕 보이죠? 저 언덕 쪽에도 건조대가 몇 개 있는데요. 지금 이쪽에 안 보이는데 건조대 있는 곳에 별사탕이 두 마리씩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꼭 잡고 갑니다. 거기까지 간다고 보시면 돼요. 예, 여기도 별사탕 있으니까 잡고 갈게요. 투르발까지 있네요. 오우, 운이 좋군요. 별사탕이 세 마리나, 세 마리나 한꺼번에 모여서 예쁘게 저에게 아이템을 주기 위해서 <laughs> 왔습니다. 오케이, 투르발 잡고요. 자, 위에 보면 미니맵으로도 확인이 되죠. 별사탕들이 두 마리씩, 두 마리씩 예쁘게 모여 있습니다. 건조대예요. 가겠습니다. 여기 건조대에서 별사탕 모아서 잡습니다. 아그리스 열기 녹이기도 좋아요. 아무래도 별사탕들이 일반 잡몹보다는 더 잘 주겠죠? 또 앞에 건조대 있으니까 그쪽으로 달려갑니다. 마찬가지로 별사탕 두 마리가 있습니다. 남쪽 늪지대는 별사탕이 이렇게 두 마리씩 모여 있는 데가 거의 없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가 아니고. 바로 옆에도 건조대 보이죠? 두 마리 있습니다. 가볼게요. 예, 별사탕 두 마리죠? 예, 맞아요. 공중제비 도는 별사탕이 두 마리가 있습니다. 거대 늪지 포건 주변에 널려 있으니까요. 남쪽 늪지대랑 다르게 거대 늪지 포건 잡는 것도 문제 없습니다. 또, 자, 보세요. 여기 큰 바위 보이죠? 식량 말리고 있는 곳. 거기 갈 때마다 두 마리씩 있어요. 별사탕이 이렇게 예쁘게 모여 있는 곳이 제가 생각할 때 다른 사냥터에는 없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모여 있는 곳이. 밑에 또 있죠? 식량 저장소 두 마리씩 있죠? 좋아요. 여기까지 잡고 나면 조금 더 이제 코스를 한 번 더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지금 큰 나무에 가려졌는데 큰 나무 뒤로 거점 관리인이 있는 곳이고요. 저기 버드나무 보이시죠? 버드나무 있는 곳에 제가 말 세웠어요. 그래서 여기 물길 따라서 쭉 넘어왔고요. 쭉 오다가 요쯤에서 언덕으로 올라오는 겁니다. 아니면 물길 따라서 좀 더 돌아가셔서 반대편에서 올라오셔도 돼요. 어찌됐든 이 언덕 쪽에 식량 말리고 있는 식량 저장소, 여기를 위주로 잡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왜? 별사탕이 두 마리씩 깔끔하게 모여있다. 그리고 내가 별사탕을 못 찾겠다 그러면 미니맵을 보시면 여기는 심지어 세 마리 있죠. 여기 항상 세 마리 있거든요. 여기까지 그냥 한 번에 달려갈게요. 여기입니다. 식량 저장소에 미니맵 보니까 세 마리가 모여 있었어요. 아, 중간에 앞에 녀석들이 어그로가 끌렸네요. 뭐 어쩔 수 없죠. 섭불 지고 불로 뛰어드는 분화방 같은 녀석들이니까 다 잡고 가겠습니다. 투르발도 한 마리 왔네요. 여기 별사탕 있으니까 이 별사탕 잡으면서 투르발도 같이 잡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면 언덕 쪽은 이제 사냥을 다 하셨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 언덕 쪽에는 이제는 한 마리씩 모여 있는 곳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잡고 늪지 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그냥 몇 마리 더 있으니까 잡고 갈게요. 보초병까지. 보통 때는 이 정도는 안 잡고 갑니다. 저는. 요 밑에 식량 말리고 있는데 보이죠? 여기도 미니맵으로 보시면 별사탕 두 마리 보이죠? 네. 여기가 두 마리씩 모여있는 마지막인데요. 한 마리가 제 앞에 지금 보이시나요? 바위 틈에 끼어 있습니다. <laughs> 이거 버그인 것 같은데 글쎄요, 언제쯤 고쳐줄지. 한 마리가 저 바위 틈에 끼어 가지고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네, 여기까지 잡고 나면 이제 물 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저기 한 마리 있는 거 잡고 가셔도 되고요. 근데 저는 바로 물 쪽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투르발 있으니까 투르발까지 잡고 갈게요. 투르발은 최우선으로 잡는다고 했습니다.
원래는 투르발이 이쪽에 없을 때는 어, 저는 조금 외곽으로 별사탕 한 마리씩 다 잡고 가는데요. 음, 마침 이쪽에 식량 저장고에 별사탕 한 마리 있는 거 보이죠? 저거 잡고 가겠습니다. 요 식량 저장소가 언덕 쪽에서 마지막, 마지막으로 잡고 가는 곳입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잡고 나면 그 다음에는 늪지로 바로 가야 돼요. 늪지로 쭉! 처음에 시작했던 위치 보이시죠? 늪지 중에 버드나무 있고 육지로 연결되어 있는 곳, 요쪽으로 갑니다. 요쪽으로. 장거리니까 쭉 달려갈게요. 오케이. 자, 식량 저장소 보이죠? 네, 별사탕 두 마리 있습니다. 예쁘게 또 두 마리가 있어요. 여기까지 잡습니다. 그러고 나면 앞쪽에 또 식량 저장소 보이죠? 거기도 두 마리가 있는 게 보이네요. 그쵸? 두 마리 같이 잡아주고요. 자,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아래쪽 식량 저장소 말리고 있는데 보이는데요. 이쪽은 한 마리밖에 없어요, 별사탕이. 이쪽 식량 저장소 쪽에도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어느 쪽이든 상관없는데 저는 이쪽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식량 저장소가 하나 있는데 거기는 두 마리가 있어요. <laughs> 필요하다면 일일 퀘스트 깨는데 늪지 보초병 잡는 퀘스트 있잖아요. 보초병을 좀 더 많이 잡아야 되겠다 그러면 요 밑에 식량 저장소 있는 곳도 가셔도 좋습니다. 근데 그냥 뭐 필요 없어, 빨리 잡을 거야 그러면 여기 식량 저장소로 오면 이쁘게 두 마리 있죠? 예. 여기까지 잡으면 한 바퀴를 돈 게 되었습니다. 예. 잡고 나서 설명 마저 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탐험 법정관리 고대 나가 조각상. 왜 나가가 있을까요? 원래 나가가 이쪽에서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포건이 오면서 나가가 밀려나갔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나가 조각상이 있는 걸로 봐서 원래 여기가 나가 땅이었구나. 근데 포건이 와서 점령을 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북쪽 늪지대에서 사냥하셔라. 그리고 사냥할 때는 뭘 위주로 사냥하시라고요? 투르발과 별사탕.
별사탕은 어느 걸 기준으로 잡으면 좋다고요? 식량 저장, 식량 말리고 있는 이 나무, 이쪽으로 가면 두 마리씩 있다. 그리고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곳이 어디라고요? 음, 요 언덕 쪽 돌무더기 있는 가장 높은 언덕, 여기에 식량 저장 말리고 있는 곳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두 마리씩 뭐 서너 개? 서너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쪽 있으니까 크게 도시면서 크게 도시면서 별사탕 위주로 사냥하시면 좋다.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엘비아 늪지 포건 사냥하는 법 알아봤습니다. 고급편이라고 할까요? 이것도 여러분들도 늪지 포건에서 사냥하실 때 가능하면 남쪽 늪지대보다는 북쪽 늪지대로 오셔서 별사탕 위주로 잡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제보다 행복한 일과 삶의 균형을 찾는 오늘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였습니다.